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해맑은푸드 먹태구이 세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240g에 냉동 보관 가능해 언제든지 간편하게 꺼내서 즐길 수 있어. 포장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신선함이 유지되고 개별 포장 덕분에 양 조절도 쉽더라고. 조리 방법도 간단해서 에어프라이어나 프라이팬에 살짝 구우면 바삭바삭한 식감으로 변신. 그 맛은 정말 환상적이야. 담백한 황태와 진한 소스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술안주로 딱이더라고. 혼술할 때 최고의 선택인 것 같아. 이런 맛있는 안주를 집에서 즐길 수 있다니 너무 좋아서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곰곰 왕족발을 발견해서 바로 주문해봤음. 600g짜리 두 팩으로 총 1200g. 혼자서 먹기에도 충분한 양이야. 중탕으로 15분 해주면 촉촉하고 부드러운 식감이 살아나는데 3분은 절대 안 돼. 가격도 저렴하고 가성비가 뛰어나서 여러 번 사먹고 싶어지는 제품이야. 매운 소스는 족발과 잘 어우러져서 정말 맛있고 새우젓 소스는 개인적으로 아쉬웠어. 전체적으로 만족스럽고 간편하게 한 끼 해결하기 좋으니 한번 도전해보세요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입소문난 마포 왕돼지구이를 발견하고 바로 주문해봤음. 2kg의 무뼈 돼지고기가 간장 양념에 푹 젖어 있어서 비주얼부터가 장난 아님. 잡내 없이 부드러운 고기가 입안에서 살살 녹고 양념이 정말 대존마탱이라 밥과 함께 먹으면 꿀조합. 포장도 스티로폼에 아이스팩까지 들어있어서 신선함이 그대로 보존됨. 예민한 남편도 한 팩으로 밥 두 공기를 뚝딱 했으니 이건 진짜 인정이야. 다음엔 갈비찜처럼 해먹어볼 예정. 너무 만족스러워서 별 5개.